자, 확인 구 번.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clears throat> 이제 순환 소수를 배웠으니까, 순환 소수를 배웠으니까, 어, 얘를 분수꼴로만 나타내면, 그치? 그 다음 하는 거는, 어, 기존에 했던 방식대로, 어, 뭐 미지수를, 그치? 일 차 방정식으로 풀던지 하는 방법인 거지. 영 점 칠 순환마디. 자, 순환마디 영 점 칠이면 구분의 칠이지.
네.
음,
얘 어떤 수 A를 곱했대, 그치? 그랬더니 삼 점 순환마디 팔이지.
음, 육 점 삼십, 아니, 구 분의 삼십.
그러면 구분의 삼십팔 빼기 삼이지, 그치?
삼십. 네? 어디서 온 거지? 아, 아,
응?
전체에서 순환마디 앞을 빼라 그랬지, 그치?
아,
어. 자, 그러면 A는
그러면 오다.
응.
구분의 삼십오 곱하기 뒤집혀서 칠분의 구 하니까 없어지고 칠, 오, 삼십오 하니까 오.
그럼 칠분의 삼십오.
답은 오 되겠습니다.
아니, 그냥 오야.
그래, 칠분의 삼십오가 오지 뭐. 그래.
이걸로 푸냐? 많다는.
이게 몇 페이지지?
답지요?
아니, 아니.
이십일이요.
응, 뭐야, 이게.
투죠.
이십일, 구분의 오 맞았습니다. 자, 그 다음 일 차 방정식이지, 그치? 어? 일 차 방정식 십오분의 칠이니까 얘는 구 소수점까지 구, 영이지? 구십분의 일이지, 그치?
응. 네.
어, 그럼 십오분의 칠은 x 플러스 구십분의 일. 그럼 전체에다 뭐를 곱하면 좋겠어?
음,
얘가 사 곱하면 뭐냐? 사, 일, 사, 아니고 사 곱하면 안 되는구나.
구십으로요.
오 곱하면,
구십으로 되나?
네.
어, 된다, 된다. 육 곱하면 돼요.
육, 일은 육, 오, 육에 삼십, 그치?
네.
어. 그러면 전체에다가 구십을 곱하는 거지, 그치?
네.
어. 여기다 구십을 곱하면 육인가? 그럼 육, 칠에 사십이 되나?
백분의 칠은
네.
얘는 구십 엑스가 되고, 구십 없으면 플러스 일이 되네, 그치?
분의 일 아니야?
네.
음. 음? 자, 그래서 구십 엑스는
분의 일 아니야?
일이 넘어가면 사십일 되지, 그치? 근데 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라 그랬지, 그치?
응?
x는 구십분의 사십일. 물론 너네가 사십일을 나눠줘도 되지, 그치?
네.
구십으로 나눠줘도 되지, 그치? 어. 근데 나눌 필요 없이 우리 순환소수 이렇게 하면은, 어, 어떤 식으로 됐냐면 영 점 사일 영 점 사일 때 요걸 맞춰주기 힘드나? 어, 사십이 되겠네? 아, 사십이가 아니라 빼니까 사십오 되나? 사십오에서 사 빼면은, 그치? 요렇게 해주면은, 봐봐, 구십 분의, 구십 분의 사십오 빼기 사니까 사십일이지, 그치? 요렇게 하면 너네들은 좀 힘드니까 요거 해, 해주면은, 어? 영 점 영 해가지고 사, 그럼 사, 구, 삼십육, 삼백육십이지, 그치? 어? 그러면은 여기 오십 떨어지지? 오백이니까 오, 구, 사십오, 사백오십. 계속 또 오십 떨어지지, 그치? 사, 오, 오 이렇게 하니까 영 점 사 순환마디 오, 이게 답인 거야. 맞았나? 맞았다.
응.
여기서 잠깐 기다려. 됐지?
네.
음. 자, 구 번 이런 거 잘해야 되지, 그치? 어? 어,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항상 왜 틀리는지, 그리고 뭐가 맞는 건지 그런 거 다 써주라, 써줘야 된다 했지. 풀이가죠. 유리수를 소수로 나타내면 모두 유한이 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치? 우리가 지금 배운 게 뭐야? 어, 순환이야.
순환소수.
그리고 또 순환소수는 다른 말로 무한소수의 일종이야, 그치? 어, 무한의 일종이야. 그러니까 무한소수가 된다라는 말도 틀린 말은 아니야. 무한소수는 모두 순환소수이다. 틀린 말이지. 무한소수는 두 개로 나눠지지. 순환하는 것과 순환하지 않는 것, 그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자, 모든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 어, 당연히 맞는 얘기지. 순환소수는 다 유리수로 바꾸는 걸 지금 배웠지, 그치? 어, 당연히 맞는 얘기야. 정, 사 번 정수가 아닌 유리수. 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인 유리수는 딱딱 끊어지는 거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뭐가 있다 그랬어? 유한소수하고 순환소수 딱 두 개야. 유한하고 순환. 어, 무한소수만 나타낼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음. 무한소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무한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다. 이건 좀 어려운 얘기인데 보통 아니지, 그치? 음. 무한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다. 무한소수 중에는 유한소수 나타낼 수, 나타낼 수 있다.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 무한소수 중에는 어, 유리수가 아닌 거 있지, 그치? 이게 순환하지 않는 거. 어? 그건 나중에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운다고 했죠. 어, 좀 어려운 말을 하면은 뭐냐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이런 말이 있다고 쳐봐. 유한소수로만, 그러니까 유한소수로 어, 나타낼 수 있다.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영 점 구구구구로 영원히 가는 수는 결국 영 점 구 땡이니까 구분의 구지. 일이지, 그치? 딱 떨어지는 수가 되지, 그치? 어? 어. 분수로 하면, 그치? 응? 너네들한테는 좀 어려운 말이지, 그치? 응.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고, 사진 십 번. 다음 중 분수, 분수야. 어. A, B는 정수래, 그치? 어, B는 영이 아니고, 이꼴로 나타낼 수 없는, 그러니까 분수꼴로 나타낼 수 없는 거. 자연수 당연히 되지. 밑에가 일이 생략된 거라 그랬지, 그치? 어? 어. 이는 일분의 이니까 정수 당연히 되지. 뭐 마이너스도, 그치? 어. 어, 유한소수. 영은 영분의 영이라고 할 수가, 할 수가 있어, 사실상. 근데, 하여튼, 영이, 영이 빠지니까 되고, 유한소수 되고, 순환소수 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얘는 분수가 안 된다, 절대로, 그치? 어. 답은 오 번이지. 여기까지.
음.